최근에 있어서는 굉장히 많이 증가하는 케이스는 뭐냐면 아이가 부모를 고소하는 케이스예요. 아이가 이제 체벌을 당하거나 훈육을 당함에 있어서 이건 아동학대다라고 하면서 가정폭력과 같이 아동학대를 신고를 하는 케이스들. 정말 극단적인 케이스들로는 객관적인 제삼자가 봤을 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라는 좀 생각이 들 때, 그때가 판단 기준 핵심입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는요, 횟수랑 반복성, 요게 굉장히 좀 핵심적인 기준으로 좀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조심스럽게 추측하기로는요, 아마도 이 일 심에서 유죄 가 났었지만 이 심에서 증거 능력이 부정이 되고 무죄가 선고되었던 거든 아마도 이 공소사실 입증할 사실상 유일한 증거가 이 녹음 파일밖에 없었기 때문인 것으로 좀 추측이 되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송미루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아동학대 유형의 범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촬영 일자가 십일월 십일일인데요. 어제자 이제 오은영 리포트라는 이제 방송 프로그램에 어떤 장면들이 나왔냐면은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아들을 유모차에 태워가지고 뭐 등교를 시키고, 아이가 이제 돌연 이제 자기 얼굴을 막 내리쳐가지고 얼굴을 멍들게 해가지고 요게 막 이제 신고가 이루어지고 요런 사건들에 관해서 좀 나왔었는데요. 유모차를 이용하는 이유에 관해서 어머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게 빠르고 편하다, 요런 이유로 좀 유모차를 등교시키시더라고요. 그래서 오은영 박사님이 아주 조심스럽게 이 아이는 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좀 낫겠다라는 이제 조언을 드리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아마도 제 생각에는 오은영 박사님이 이 유모차에 태우는 행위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동의 정서적 발달에 좀 저해가 되는 학대 행위가 될 수 있는 그런 행위가 될 수 있다라는 말을 넌지시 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어떤 학, 사건들이 아동학대로 좀 문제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아동학대 기준이 무엇인지, 그리고 아동학대 관련해가지고 실제로 수사를 받게 되면 어떤 점을 어필하시는 것이 중요한지, 요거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아동학대 사건을 좀 실제로 어떤 사건으로 발전하는지에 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요즘 많이 좀 문제가 되고 있는 케이스들은 학부모에 의해서 보육교사라든지 교육종사자들이 고소를 당하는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뭐 최근에 뭐 유명 만화가의 사건이 있었기도 하죠. 학부모는 이제 학대다를 주장하고, 그에 반면에서 교육종사자는 이건 훈육의 차원이었고 생활 지도다라고 이제 대립하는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장애아동 관-, 사건 관련해 가지고 사건화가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이혼 과정에서 좀 양육권을 뺏기거나 좀 면접 교섭권이 제한되는 일방 배우자가 이제 상대방 배우자를 고소를 하면서 이 사람이 아이를 학대를 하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케이스들이 있고요. 오히려 반대로 이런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보통은 양육권이 어머니에게 가지만 좀 특수한 사정이 있어서 아버지에게 양육권이 있게 되면서 아버지가 아이들을 길러보면서 아이들에게 얘기를 들어보니 그 이전까지 엄마에 의해서 너무 많이 학대를 당하고 있었다더라 라는 것이 확인이 돼가지고 고소가 이루어지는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최근에 있어서는 굉장히 많이 증가하는 케이스는 뭐냐면 아이가 부모를 고소하는 케이스예요. 아이가 이제 체벌을 당하거나 훈육을 당함에 있어서 이건 아동학대다라고 하면서 가정폭력과 같이 아동학대를 신고를 하는 케이스들. 정말 극단적인 케이스들로는 사회복지사라든지 누가 제삼자인 누가 보더라도 아, 이거는 좀 상황이 심각하다라고 판단이 돼서 일일이 신고 내지는 공익신고가 이루어지는 케이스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아동학대 사건 유형들에 있어서 어떤 것들이 좀 기준이 돼가지고 판단이 되는지에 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법이 규정하는 아동학대에 관해서 크게 네 가지로 좀 분류를 해볼 수 있어요. 신체적 학대가 있고, 신체적 학대를 수반하지 않는 정서적인 학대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신체적 학대, 정서적 학대 모두에 해당할 수 있는 성적인 학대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유기, 방임이라고 평가되는 행위가 있을 수 있고요. 요 네 가지 유형을 위주로 이제 아동학대 유형화가 이루어지고요. 사건이 다루어집니다. 근데 요 유형들이 다 다르다고 해도요, 대법원은 일관된 기준을 좀 설시를 하고 있는데요. 판결을 읽어보면 좀 복잡하긴 합니다. 피해 아동의 반응이라든지 그 당시에 뭐 피해 아동의 연령이라 성별, 성향, 뭐 그리고 행위의 정도와 태양, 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해야 된다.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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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기준들을 막 나열을 하면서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설명하는 그 기준들이 이제 여러 유형의 이제 그 아동학대 사건들에서 인용이 되고 있고요. 그런데 요걸 이제 핵심으로 설명을 하자면요, 공포감과 수치감이다. 만약에 누군가 이 아이에게 이러한 행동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 아이 입장에서 이게 얼마나 공포스러웠을지, 이 행동이 얼마나 수치스러웠을지, 그리고 이런 행동을 당하는 것이 얼마나 억울했다라고 좀 생각이 들었을지, 요걸 기준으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객관적인 제삼자가 봤을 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나는 좀 생각이 들 때, 그때가 판단 기준 핵심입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는요, 횟수랑 반복성, 요게 굉장히 좀 핵심적인 기준으로 좀 작용을 합니다. 몇 가지 하급심 판결례들을 좀 기준으로 해가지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판결이 나온 건데요. 그러니까 겨울철에 아이가 이제 창문을 못 열지 못하게 창문을 못으로 이제 박은 사건이죠. 그 사건 같은 경우는 일 심 무죄가 선고되었고요. 항소심에서도 항소 기각이 선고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좀 무죄가 된 거죠. 그 내용인즉슨 좀 살펴보니까 일부 문을 열 수 있었다. 그리고 아이가 자꾸 창문을 열고 자가지고 감기가 드는 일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필요했다 등등의 이유들이 좀 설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 설시 이면에는요, 아마 이런 이유가 작용했을 거예요. 이거 일회성이지 않느냐, 이것까지 처벌하는 건 너무하지 않느냐라는 판단이 아마도 작용을 했을 겁니다. 두 번째 케이스를 좀 볼게요. 가해자가 엄마인 사건이었습니다. 피해자를 X라고 좀 표현을 할게요. X로부터 학교폭력을 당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학폭위에도 신고를 했지만 학폭 불해당 결정을 받게 되셨고, 경찰에도 이제 고소를 해가지고 이제 소년보호 사건으로까지 이어지게 됐지만 법원에서 불처분 결정을 받게 됐고, 이러면서 나는 우리 아이가 학교폭력을 당했다라고 생각했는데 국가기관이 도와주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애 학원을 찾아가가지고 네가 때렸지, 뭐 한 번만 더 그런 일이 있으면 내가 학폭위에다 신고를 하겠다, 그런 식으로 이제 아이한테 접근하니까 아이도 무섭겠죠. 그러니까 막 아이가 막 벌벌 떨고, 심지어는 막 아줌마가 이제 다가오면은 일일이 신고를 하려고 하니까 걔 막 이제 멱살을 잡으면서 네가 잘못이 있으니까 나를 무서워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좀 폭언을 이어가고, 이런 것들이 삼 회에 걸쳐서 이루어진 겁니다. 한 이 년여에 걸쳐서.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유죄가 선고가 되었습니다. 결국엔 판단 기준은 뭐였냐면요, 이런 행동을 하는 아이 엄마의 마음은 무엇이었을까를 아마 재판부가 좀 상상을 했을 거예요. 아마도 이 엄마는 이 아이를 부셔버릴 거야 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그 얼마나 소름 끼치는 생각인가 라는 생각이 이르러가지고 결국 유죄를 선고하게 됐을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이 사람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선고되는 판결을 받긴 했지만 아마도 그게 유죄 인정의 핵심적인 근거가 됐을 겁니다. 특히 아동학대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요, 세부적인 쟁점으로는 이제 통화 녹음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대화 녹음의 이제 증거 능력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특히 뭐 유명 이제 만화가의 자녀의 아동학대 사건에서 이제 쟁점이 돼가지고 굉장히 좀 유명해진 그런 쟁점 중에 하나인데요. 이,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일 심에서는 부모가 아이의 가방에 몰래 이제 녹음기를 넣어가지고 아이와 이제 교사 사이의 대화 내용을 녹음을 한 것에 증거 능력이 인정이 되었었고요. 하지만 이제 항소심에서 그것이 이제 증거 능력이 없다라고 판단이 돼가지고 이제 무죄가 선고되었던 사례입니다. 요거는요, 실제로 이제 제가 검찰에 재직하는 동안 좀 있었던 사건이긴 한데, 검찰 내부에서 이걸 증거 능력으로 인정을 해줘야 되느냐에 관해서 굉장히 많은 동료 검사들과의 갑론을박이 좀 이어졌던 그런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증거 능력의 문제에 있어서 통신비밀보호법은 절대적인 금지를 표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예외를 인정하는 법원의 결정이 타당하냐에 관해서 좀 논란이 있었던 사건인데요. 그런데 요거는 좀 부차적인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조심스럽게 추측하기로는요, 아마도 이 일 심에서 유죄가 났었지만 이 심에서 증거 능력이 부정이 되고 무죄가 선고되었던 것은 아마도 이 공소사실 입증할 사실상 유일한 증거가 이 녹음 파일밖에 없었기 때문인 것으로 좀 추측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경우에 있어서는요, 아동학대를 입증하는 증거는요, 이런 객관적인 증거뿐만 아니라 제삼자의 목격 진술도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전 배우자가 내 아이들을 학대했다는 사건들에 있어서도요, 이런 케이스들이 많아요. 첫째가 있고요, 둘째가 있어요. 막내를 학대했다는 케이스에 있어서 가장 강력하게 작용하는 증거는 뭐냐면요, 이 첫째 내지는 둘째 진술이에요. 어느 정도 좀 아이도 성숙을 했고 그리고 사건에 관해서 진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애가 우리 셋째가 그렇게 학대당한 게 맞아요 라고 진술 자체가 강력한 동기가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증거를 수집함에 있어서 내지는 증거를 공략함에 있어서는요, 이런 객관적인 증거들도 물론 중요하지만요, 이런 진술 증거들을 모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피소를 당하시는 입장에서는 그럴 만한 훈육의 이유가 있었다라는 것을 증언해 줄 수 있는 객관적인 제삼자를 확보해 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고소를 하시는 입장에서는 이런 것을 실제로 당하는 것을 목격한 사실이 있었다라는 것을 입증해 줄 만한 제삼자를 확보하시는 것이 이 아동학대 사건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지점입니다. 아동복지법의 핵심적인 공략 지점은 뭐냐면요, 이렇게 피력을 하셔야 돼요. 제 얘기를 들어보시면 제가 오죽했겠어요 라는 것을 수사기관이나 법원이 좀 납득할 수 있도록 좀 설명을 하는 게 필요해요. 제가 이제 의뢰인님들께 많이 설명하는 부분 중에 뭐가 있냐면은, 죄가 있냐 없느냐를 판단하고 나서 그러면 처벌 수위는 어느 정도로 결정해야 되느냐라는 이 단계 결정을 하지만, 실제로는 이 사람을 처벌할 필요성이 있느냐가 혐의 판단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좀 설명을 하거든요.
아동복지법 위반 사건이 특히나 그 지점이 굉장히 강하게 작용하는 사건 유형입니다. 이 사람을 꼭 처벌할 필요성이 있느냐가 혐의 판단에 굉장히 영향을 미치는 사건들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동복지법일수록 어떻게 설득을 해야 되냐면 정말 제가 오죽했겠어요 라는 것을 수사기관이라든지 법원이 납득하실 수 있도록 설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만 좀 구구절절해서는 안 되고요. 관련 소명 자료들 좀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어필을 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런 것들 관련해가지고 또 도움을 받으시고 싶으시다, 그리고 조언을 구하시고 싶으시다 라고 하시면은 상담 신청해 주시거나 방문 신청해 주시면은 저희가 최선의 솔루션을 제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